안녕하세요. 제가 경복궁역 근처에 있는 원모어백에 다녀왔어요. 지금 온리스티커즈 팝업 행사를 하고 있어서 다녀왔습니다. 궁금해하던 작가님들이 많이 계시다고 해서 스티커들을 많이 사왔으니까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짠! 이거는 제가 원모어백 가기 전에 그 온라인에서도 어떤 것들을 파는지 볼 수가 있어요. 온라인 샵에서 그때 미리 보고 간 건데 제가 이제 독서 노트를 하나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잘 쓰진 않지만 그때 이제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이렇게 쭉 제일 큰 이 책도 한 피스예요. 이거는 8,000원짜리여서 조금 가격이 나가지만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가방에 돌돌 말아오느라 좀 구겨졌는데 자세히 보면 이런 친구들이 다 이렇게 책을 읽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독서 다이어리 쓰면서 독서 한 날 하나씩 붙여주던지 아니면 다 읽고 그거에 대한 감상 기록 적을 때 붙여줘도 좋을 것 같아서 하나 구매를 해왔고, 요것도 같은 작가님 스티커 같은데 얘네는 이렇게 줄지어 앉아서 책 읽는 모습이 귀여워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작가님 이름이 버드피트인 것 같아요. 저는 처음 들어보는 작가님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히이클럽님 스티커를 사왔는데 제가 요즘 프레임 스티커에 미쳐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거기 보이는 프레임 스티커들은 싹 사왔는데 지금 집에 와서 보니까 이 두 가지 스티커가 여기 있는 팩에 들어있는 프레임이더라고요. 하나씩 보여드리면 짠! 너무 귀엽죠? 이렇게 펄이 들어가 있고 여기 안에가 이렇게 프레임 이렇게 떨어져서 프레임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너무 귀여워서 이거는 보자마자 딱 집었고 얘도 진짜 귀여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에 이렇게 동그랗거나 아니면 네모나게 프레임처럼 떼서 쓸 수도 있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런 별, 달, 강아지, 하트, 별 이런 거 클로버들이 다 스티커로 하나씩 떼어 쓸 수 있게 칼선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얘는 3 곱하기 4 반명함 사이즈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얘네는 여기 있는 제품이랑 똑같으니까 이것만 뜯어서 볼게요.
이렇게 들어있는데 온리스티커즈 한정 패키지라고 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덕질할 때 폴라 많이 붙여서 쓰잖아요. 그런 용도로 나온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 이거는 포카. <laughs> 사실 저는 쓸 일이 없는데 온리스티커즈 한정 패키지라고 해서 사왔습니다. 하나씩 보면 이렇게 이 프레임 스티커랑 같이 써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이런 호랑이입니다. 이런 거랑 이런 거가 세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덕질하시는 분들은 엄청 귀엽고 잘 활용할 수 있겠죠? 히이클럽님 것도 샀고, 그 다음은 다운타운 믹스주스님 스티커, 그 다음에 엽서 사왔어요. 처음에 이렇게 다믹주님이 나오신다고 해서 관심을 가졌던 게 커요. 일단 요거는 엽서. 아무튼 thank you 엽서인데 <laughs> 진짜 이제 그림들도 너무 귀여운데 자세히 보면 이런 거 고마워 뭘 이런 걸 사 이러면서 속으로는 딱 봐도 주네 막 이러는 거나 <laughs> 아니면 선물 줬는데 그거 말고 에? 이런 것들. 엽서 너무 귀엽죠? 이렇게 아무튼 thank you 스티커 하나를 샀고, 요거는 하드 모드. 공부하면서 토하고 이렇게 회사 다 부시고 있고 화났고 이런 것들. 이거는 이지 모드. 일어나는 게 쉽나? 돈도 잘 벌고 뜨개질도 잘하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냐냐 거의 제일 좋아하는데 냐냐는 참지 않아 이것도 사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큰 스티커도 하나 샀는데 여러 개. 요거는 친구를 만나러 가는 모험. 여기 잘 보면 이미 늦음, 둘 다 늦음, <laughs> 이어폰 놓고 나옴, 10분 늦는다는 친구 하면서 저희 막 약속해서 막 외출할 때 그럴 때 뭔가 지금 약간 망하는 날 있잖아요. 그럴 때 쓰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기센 웃음 스티커. 이건 친구들이 다 웃고 있죠. 아, 흐물감티 진짜 너무 귀여워. 그쵸? 그리고 이거는 삐짐 스티커. 얘들 다 삐져 있어. 이거 표정 보세요. 언짢아. <laughs> 너무 귀엽죠? 그래서 다믹주님 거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말고 무슨 청백전 스티커도 이제 온라인에서는 봤는데 거기 매장 온리스티커즈 팝업 매장에는 없어서 못 샀어요. 그래서 그거는 온라인으로 구매를 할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스테디너리에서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책갈피. 제가 책갈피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책 읽고 끼워 놓으려고.
아니 근데 사실은 귀여워서 그냥 사기는 했는데 책갈피라는 용도가 있으니까 사용해주려고 구매를 해왔고 디자인이 두 개인가 있었는데 저는 이거 하나만 샀습니다. 이거는 짱센 친구들. 친구들 다 이렇게 수염이 있네요. 세서 그런가? <laughs> 너무 귀엽죠? 짱센 친구들. 그 다음에 음흉한 튤립. 튤립 표정에 음흉해서 음흉한 튤립. 삼겹살. 그 다음에 Catch me if you can 해가지고 이렇게. 그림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고 스티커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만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 다음 짠! 가벼운 친구들. 얘네가 먼지랑 곰팡이래요. 그래서 이름이 가벼운 친구들인가 봐요. 얘는 늘어지는 친구들 스티커. 그래서 얘네들이 다 늘어져 있어. 근데 이 뭐지? 채색한 요 느낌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펄 들어간 스티커예요. 비 오는 날이어서 이렇게. 근데 이게 색감이 진짜 예뻐요. 뭔가 되게 물 먹인 듯한 그런 느낌? 이거는 엽서랑 조각 스티커 팩이었고 그 엽서 너무 예쁘죠? 이거랑 이런 귀여운 조각 스티커들이 들어있는데 되게 꽤 많이 들어있어요, 조각들. 보통 이런 조각 스티커 팩 사면 막 큰 거 한두 개 들어있고 많은데 얘네들은 이렇게 크기가 여러 가지 크기로 되어 있고 너무 크지도 않아가지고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벼운 친구들 작가님 거는 이렇게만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최고심 작가님 제품들을 구매를 했고 먼저 요거 할 수 있다! 요거는 뭐 노트북 이런 데 붙이는 리무버블 스티커인데 다른 종류도 되게 많았고 한데 저는 그냥 요거 딱 하나만 사왔어요. 너무 귀엽죠? 얘네는 투명 스티커예요. 너무 귀여워. 요런 응원해주는 멘트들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혼자 되뇌이면 그래도 은근히 나한테 좀 힘을 실어주더라고요. 짠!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실 스티커 3종 세트 7,000원인데 이거 낱장으로 사면 한 장에 2,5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세트로 샀습니다. 제잘제잘 스티커, 요런 말풍선 스티커들이랑 귀엽죠? 얼렁뚱땅.
프렌즈 최고신님 거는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되게 간단하게 산 거예요. I live with six cats. 요게 작가님 브랜드 이름이겠죠? 요거랑 요거 우이님 스티커 한 장 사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는 너무 예뻐서 샀고 얘는 예쁜데 못 쓸 거, 아까워서 못 쓸까봐 두 장을 이렇게 구매를 해왔어요. 그리고 스티커는 마지막인데 여기 핸드인글러브 작가님 스티커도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서 제일 많이 산 것 같기도 하네요. 먼저 팩 스티커 아닌 것들을 보자면 오브젝트 스티커예요. 조명도 있고 연필, diary, 와인 요런 거 너무 귀엽죠? 요런 실사 느낌 나는 스티커들이 되게 귀엽더라고요. 요거는 빵, 식빵 스티커. 식빵맨이 생활하고 있네? 이 행복 너 거야. 요것도 되게 귀엽죠? 그 다음에 요거는 메모할 수 있는 그런 스티커고 5시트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5조각, 5시트. 너무 귀엽죠? 저 요런 견출지 같은 이름 쓰는 스티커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아이콘 스티커 이렇게 하고 요렇게 귀엽죠? 요거랑 요거는 빅 스티커 팩인데요. 요게 가격이 딱 조금 더 있었어요. 3,800원. 그래서 요런 거, 요런 거. 너무 귀엽다. 귀엽죠? 그래도 생각보다 꽤 들어있기는 하네요. 요렇게 7장 3,800원 들어있었고 요것도 두 번째 팩도 카메라, 와인, 팬케이크, 헤드셋, 랩탑, 조명, 요거 편지 요렇게 여기도 7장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가격대가 그냥 평소 캐릭터 실 스티커 살 때보다는 조금씩 더 비싼 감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좋아하는 그리고 관심 있던 작가님들이 한 곳에 모여있는 팝업이다 보니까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핸드인글러브님 제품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 너무너무 귀엽죠? 제가 평소에는 캐릭터 실 스티커만 사다가 이런 걸 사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그 다음은 엽서입니다. 요 단춤 작가님 엽서인데 스티커는 품절이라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 요 귀여운 엽서 하나 샀고 요거 아까 소개해드렸던 가벼운 친구들 작가님 엽서. 이거 진짜 너무 귀엽죠? 해질녘에 지하철에 이렇게 쭈루룩 앉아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는 사심님 클립펜. 제가 클립펜 추천을 종종 받았는데 한 번도 사용은 안 해봤었거든요. 근데 필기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구입을 해왔습니다. 요 안에 들어가는 잉크랑 심이 너무 궁금해서 나중에 리필만 사서 쓰고 싶어요. 요거는 클로버 떡메모지 하나 샀고요. 짠! 오이구님 키링도 하나 구매를 했어요. 네 가지 버전이 있던데 진짜 고르고 골라서 하나만 샀습니다. 그리고 마테도 샀어요. 요거 두 개는 보키님 거, 그 다음에 최고신 작가님 거, 요거는 롤드페인트라는 곳에 마테를 사왔고, 이 두 개는 제가 지난번에 보키님 통판에서 살까 하다가 못 산 것들이라서 이번 팝업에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름이 그냥 놀고 싶다. <laughs> 그래서 요런 거. 할 일 하기 싫다. 집중 안 된다. <laughs> 이런 거. 일할 때 쓰면 좀 나의 마음을 대변해주겠죠. 저는 지금 일을 안 하는 백수가 되었지만 귀여워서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너무 예쁜 거예요. 저 롤드 페인트 처음 들어봤는데 이렇게 이거는 2cm짜리 같아요. 여기 2cm짜리 굵기에 이런 초록 새들이 패턴 형식으로 쭈루룩 있는 마테예요. 제가 원모어백 온리스티커즈에서 사온 제품들은 이만큼인데 아직까지 행사를 하고 있고, 제가 알기로는 원래는 27일까지인데 7월 4일까지 연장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는 작가님들을 제 영상에서 봤거나 궁금하거나 가까우신 분들은 한 번쯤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